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. 어, 벌써 이십사 년 시월이네요. 좀 있으면 이제 시월을 맞이하는 가을입니다. 저는 그동안 저 나름대로 일상에 충실하고 지금은 제가 원하던 러닝을 시작한 지 한 달이 넘었습니다. 오늘도 달리러 갑니다. 어, 제 건강을 위해서, 건강한 다이어트를 위해서 새벽 달리기를 시작한 지 한 달이 되어 갑니다. 어제는 칠 킬로미터를 완주했습니다. 어떤 때는 헬스장에서 이렇게 실외에서 밖-, 밖에서 러닝을 시작한 것은 며칠 되진 않지만 유월 이일부터 저는 열심히 건강한 다이어트를 시작했습니다. 아마 제 인생의 마지막이자 평생 할 루틴을 잡은 것 같습니다. 아침 해가 너무 좋습니다. 어, 무엇보다도 건강하게 살 수 있다는 것은 정말 행복하다고 생각합니다. 내 몸의 건강이 정신의 건강까지 지배한다는 것을 나이가 들면서 더 깨닫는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여러분 좋은 하루 되세요. 저는 달리면서 다시 한번 또 추억을 담아보겠습니다. 그러면 같이 드라이브 할까요?